촬영해도 될까요?
방송국에서 좋은 옷 많이 봤을 건데 뭘.
감사합니다. 어, 옷이 아니라 예술작품 같아요, 선생님.
바느질이 얼마나 사무치게 힘들고 고된지. 그걸 인고봉이라 불러요. 그 짓을 대를 이어하고 있으니 나도 참 미련하지.
케이트. 제가 해드릴게요. 어, 선생님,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선생님, 그럼 내일 또 올게요.
그러시든가.
아, 저, 선생님. 아, 아까 바느질을 어머님한테서 배우셨다고 하셨는데 어머님께서는 여기 안 계세요?
저 세상에 있겠지.
아, 죄송합니다.
뭘 그렇게 죄송한 게 많아요. 말끝마다 죄송죄송.
어, 그럼 다른 형제분들은 안 계세요? 바느질 같이 배우신 자매분이나.
남의 족보는 캐서 뭐 하려고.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요. 그냥 궁금해서요. 선생님만 배우신 건가 해서.
난 형제자매라고는 일절 없어요. 남편은 일 때문에 제주에 있고.
하, 뭐지? 그럼 케이트 씨를 모르신다는 얘긴데. 아니, 알면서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신 건가? 그냥 똑같이 생긴 모르는 사람인 건가? 아...
음, 단무지.
응?
복잡하게도 간다. 아니 그냥 가서 당신이랑 똑같은 사람이 미국에 있다. 봐라. 아는 사이냐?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생각하는 게 다 이렇게 똑같냐?
그럼 미국 아줌마한테 물어보든가.
남의 상처 건드리는 거면 어떡하냐고. 그 여름이 성격 몰라? 말 안 하고 여행을 의뢰했을 땐 다 이유가 있을 텐데 다짜고짜 가서 얘기하는 건 남의 상처에 끼어드는 거라고. 안 되겠대.
아유, 그거 묻는 게 뭐라고?
저는 배우 안 하신 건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
뭐? 야, 혈장! 넌 퇴사 안 해?
아, 좀 보류하라고 하셔서요?
보류? 왜요? 나간다는 애를 왜 말려요?
글쎄요, 어디서 투자를 좀 받으셨나 본데요? 잘 먹었습니다.
야, 예리한 놈. 응?
아유, 저 싸가지 아주.
내비둬. 저 쟤는 저 삶 자체가 미니멀이잖아. 가방 하나 달랑 들면 지구 어디든 지금이라도 당장 갈 수 있는 애야, 쟤는.
그게 이거랑 무슨 상관인데요?
현 실장은 자기 원칙이 확실한 친구야. 감정도 관계도 충실하게 미니멀. 낭비가 없잖아. 그래서 저 현 실장은 회사 돈이라고 막 펑펑 쓰고 안 그래. 밥 먹을 때도 규정을 넘기잖아? 그럼 나한테도 그냥 짤없이 지적한다니까.
아휴, 대표나 직원이나. 근데 투자라니 무슨 소리예요?
아, 어, 올 때가 됐는데.
낮에 부여도 아름답지만 부여의 밤 풍경도 너무 예뻐요, 케이트 씨. 여긴 삼국시대 백제 왕궁을 재현한 백제 문화단지인데요. 뭐야? 너 여기 이 시간에 혼자 어쩐 일이야?
살 빼려고 운동해요.
뭐? 야, 어린이가 무슨 살을 빼. 너 지금도 너무 날씬한데.
에이, 다 아시면서 왜 이러실까? 언니도 해봐서 알잖아요.
뭘?
걸그룹요. 전 서울 가서 아이돌 할 거예요.